십일월 사일 골고사리 진실의 위안. 우리는 다른 사람이 가진 것을 부러워하지만 다른 사람은 우리가 가진 것을 부러워하고 있다. 푸블릴리우스 시루스. 자신이 가진 가치를 발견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쉽게 비교합니다. 나보다 잘생겼다. 키가 크다. 부유하다. 그렇게 비교에 비교를 하며 좌절합니다. 쓸데없는 비교로 감정을 소모하지 않고 열등감이 아닌 자신감을 잡는다면 당신의 삶은 달라집니다. 원하는 방향으로 갑니다. 나의 가능성은 무한해. 뭐든 할 수 있다고. 힘들지만 이겨낼 수 있어. 이런 자신감으로 못할 것이 있을까요? 자신을 믿는 힘이 점점 강해지고 어떤 시련에도 흔들리지 않는다면 당신이 이룰 수 있는 일은 무한합니다. 단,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당신의 삶의 주인이 된다면 말이지요. 오늘의 한마디, 나는 내면의 힘을 느끼고 사랑합니다.